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다이아그램의 쉴라입니다. 자, 오늘 데리고 나온 구조 어떤 구조일까요? 네, 또 쉴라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여기 네, 첫 번째, 네, 아주 행복한 상상을 하고 있어요. 내가 부자라면, 네. <laughs> 자, 내가 부자라면 너한테 이것저것 요것저것 다 사줄 텐데, 네. 자, 부자가 아니라서 못 사줘. 네, 이런 얘기죠, 여러분. 네, 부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또 내가 너라면, 네, 내가 너라면 나 정말 그러지 않을 거거든. 네, 난 그렇게 안 해. 내가 너라면, 내가 너라면, 네, 이런 말, 네, 내가 너가 아니니까 그렇게 하는 거겠죠, 여러분. <laughs> 네. 자, 내가 너라면, 네, 정말 가정이죠. 나는 너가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자, 내가 차가 있다면, 내가 지금 차가 있다면 너한테 진짜 단숨에 달려가서 너를 위로해 줄 텐데, 내가 차가 있다면, 내가 차가 없어. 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나와 있는 얘기 모두 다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상황을 우리 가정한 것이죠, 여러분. 네, 벌써 오늘의 테마 뭔지, 네, 여러분들, 네, 감 잡으신 분 계신 것 같아요. 자, 가정법 오늘 주제인데 여러분. 자, 여러분 가정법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자, 가정법이 어려운 이유 제가 여기 라운드 안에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요. 자, 한국인이 가장 어려워하는, 네, 영어 중에 하나 우리 가정법. 자, 그 이유가 바로 무엇 때문이다? Tense, tense, tense. 바로 시제라는 녀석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 시제라는 건 현재, 과거, 미래 등을 나타내는 동사의 대표적인 특징이죠, 여러분. 현재인지 과거인지 미래인지 얘기하는 거. 자, 이런 시제는요, 여러분 크게 문장의 시제와 의미 시제로 나눌 수 있는데요. 무슨 말이야? <laughs> 네. 자, 내가 말하는 시제, 내가 현재를 말한다면 당연히 문장에서 쓸 때도 현재로 써야 되고요. 내가 과거를 말한다라는 건 당연히 문장에서 우리 시제를 쓸 때 과거를 쓰겠죠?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 그 사람 매일 만나. 나는 만난다. 그를. 자, 여러분 제가 무슨 시제 썼어요, 여러분? 분명히 나 만난다. 나 그 사람 만나. 나 그 사람 매일 만나는데, 자, 현재 사실을 의미하고 있죠. 제가 현재 사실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문장은 어떻게 써야 돼요? I meet him. 뭐라고요? I meet him. 뭐라고요? I meet him이라고 해서 제가 분명히 시제 무엇으로 썼죠, 여러분? 현재를 썼어요. 현재로 말하니까 당연히 시제 현재로 써야죠. 당연한 일이에요, 여러분. 당연한 사실이에요. 자, 그렇다면 내가 나 그 사람 만났어라고 과거를 의미할 때는요, 시제 무엇으로 써야 돼요, 여러분? 과거로 써야 돼요. 즉, 현재로 말할 땐 현재 시제로 쓰고, 과거로 말할 땐 과거 시제로 쓰고, 일반적인 직설법, 네, 여러분.
용어 중요하지 않죠? 우리 직설법 시제는요, 무엇을 말하기 때문에 우리 팩트를 전달하는 거죠. 팩트를 전달하기 때문에 어떤 시제, 우리 문장 시제와 의미 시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동일해야 된다. 똑같아야 돼요. 여러분 당연한 얘기예요. 동일해야 돼요. 문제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가정법, 무슨 법? 가정법이 어려운 이유, 여러분들. 가정법이 어려운 이유는 이 시제인데요. 자, 그럼 가정법에서 문장의 시제와요. 자, 가정법에서 의미 시제가 여러분 같을까요? 네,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 이제 말할 수 있죠, 여러분? 절대 같지 않죠, 여러분. 만약에 같게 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현재 사실을 가정할 때 현재로 쓴다면 여러분, 그건 직설법이죠, 여러분. 가정법은요, 가정법은 사실이 아닌 무엇을 말해요, 여러분? 가정법은 사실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팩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실에 반대되는 상황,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 가능성 제로인 상황을 가정하는 것을 우리 가정법이라고 하기 때문에요. 현재를 의미하더라도 현재로 쓰시면 안 되고요. 과거를 의미하더라도 과거로 쓰시면 안 돼요. 왜? 현재를 의미한다고 현재로 쓴 거는 직설법이니까. 과거를 의미한다고 과거로 얘기한 건 사실을 얘기한 거니까. 가정법은 그 반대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 가정법이 어렵구나. 그럼 어떻게 쓰는데, 어떻게 쓰는데 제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여러분 현재 사실을 가정해요. 내가 너라면 현재 사실 가정하죠, 여러분. 내가 부자라면, 네, 지금 부자 아니에요. 현재 사실을 가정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현재 사실을 가정한다 할지라도 시제는 무엇으로 쓴다? 네, 저기 동떨어진 시제, 동떨어진 시제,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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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시제 뭐라고요? 마이너스 1 시제. 현재를 가정한다 할지라도 현재를 말하는 건 직설법이 되니까, 현재로 시제를 쓰는 건 직설법이 되니까 마이너스 1 시제는 누구를 쓰고? 과거를 쓰고요. 자, 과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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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할 때, 아, 내가 어렸을 때 우유 좀 많이 먹었다라면 과거를 가정할 때는요, 과거 시제를 그대로 쓰면 그것은 직설법이니까 과거를 쓰지 않고요. 과거와 과거 사실과 동떨어진 과거 시제보다 한 시제 앞선 누구? 우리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시제를 쓰는 것. 우리 과거 완료는 had 플러스 pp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정법이구나. 직설법에서는요, 사실을 말을 하기 때문에 현재를 현재를 쓰고 과거를 과거를 써요. 즉 똑같아요. 네, 내가 의미하는 시제, 말하는 시제하고 실제 문장에서 쓰이는 시제가 똑같아요. 하지만 가정법에서는요, 이게 가정법이기 때문에 똑같이 썼다가는 직설법이 돼버리는 거예요. 따라서 어떻게 마이너스 1 시제, 가정법 너무 중요한 거, 마이너스 1 시제. 가정법에서는 나 가정법이야 라고 해서 나 가정법이에요. 현재를 가정할 때는 무조건 시제 뭐를 쓰고 마이너스 1 시제인 과거를 쓰고요. 과거를 가정할 때는 마이너스 1 시제는 누구를 쓴다? 우리 과거 완료 쓴다. 그 이유는 현재 사실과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과거 사실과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시제를 쓰는구나. 문제 없으시죠, 여러분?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자, 그런데 또 한국인이 또 이 가정법이 어려운 이유가 또 바로 여기에 있어요. 어디? 타이틀. 뭐라고요?
타이틀에 있어요. 타이틀. 우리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들어보셨죠, 여러분? 자, 타이틀은 누굴 따라갈까요? 타이틀은 누굴 따라가요? 의미를 따라갈까요? 아니면 시제를 따라갈까요? 문장 시제를 따라갈까요? 네, 제가 이렇게 힌트를 드렸어요. 타이틀은 누굴 따라간다? 네, 여러분 실제 문장에서 쓰인 시제를 따라가서요. 현재를 가정한 가정법은 누굴 쓴다? 가정법 과거를 쓰고요. 과거를 가정한 가정법은 무엇을 쓴다? 우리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쓴다. 문제 없으시죠? 다시 한번 그럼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어떤 사실을 가정? 현재 사실을 가정한 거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은 어떤 사실을 가정? 과거를 가정한 사실이죠. 문제 없으세요? 다시 현재를 가정할 때 마이너스 1 시제인 과거 시제를 쓰고요. 과거를 가정할 때 마이너스 1 시제인 과거 완료를 쓴다. 자, 그렇다면 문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우리 가정법에서 if 절대 빠질 수 없는 접속사죠, 여러분. 자, 접속사 무엇이죠, 여러분? 접속사. 우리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하는데요. 자, 접착제는 무언가 무언가를 붙이죠. 바로 누구와 누구? 절과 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절과 절을 연결하는 역할을 누가 한다? 우리 if, if, if가 한다. 자, if 뭐뭐 라면의 의미를 가진 우리 가정법에서 나 가정법이에요를 같이 표현해주는 친구인데요. 자, 여기 if절, 그 다음에 누구? 우리 주인인절, 주절 이렇게 확인하셨어요. 자, 내가 새라면 너에게 날아갈 텐데, 내가 너라면 나는 그러지 않을 텐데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무엇보다 가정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자, 가정법 내가 비록 어떤 사실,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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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 사실을 가정한다고 할지라도요. 실질적으로 이 동사, 이 동사, 동사가 표현하는 시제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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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1 시제. 왜? 현실과 동떨어진 시제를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시제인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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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거, 과거, 과거 시제를 쓰죠. 과거 시제를 써요. 자, 그 다음에 가정법의 이름, 타이틀은 누굴 따라간다? 문장에서 쓰인 과거 시제, 시제를 따라가서요. 현재를 가정할 때는 가정법 과거를 쓴다. 문제 없으시죠? 네, 포인트는 현재를 가정할지라도 시제는 마이너스 1 시제인 과거를 쓴다. 자, 그렇다면은요, 우리 본동사 자리에 등장할 수 있는 우리 동사의 형태 두 가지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본동사로 등장할 수 있는 두 친구, 비동사와 일반 동사 있는데요. 자, 우리 비동사는 am, are, is 아시죠? 자, 비동사, 이다, 있다, 되다의 의미를 가진 비동사는요, 가정법에서 어떤 형태, 워워워, were의 형태로 등장한대요. 자, 내가 너라면 if I were you, 내가 부자라면 if I were rich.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비동사 이외에요. 일반 동사. 자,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뭐 사랑하다, 뭐 공부하다, 놀다, 뭐 먹다 등의 의미를 가진 모든 동사는요, 말 그대로 그냥 과거 형태, 과거 시제가 나오면 되죠. 자, 일반적으로 ed가 붙는 게 우리 규칙 변형이라고 하죠. 자, 보셨어요? 자, 우리 가정법 과거, 현재 사실을 가정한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의 형태는 were나 동사, 네, 일반 동사의 과거 형태가 된다. 문제 없어요. 자, 그렇다면 주절의 동사는 어떻게 될까요? 주절의 동사. 자, 일단 따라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would, 뭐뭐 할 텐데, could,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might, 뭐뭐 할런지도 모르는데. 네, 원래 이 친구들의 형태 어떻게 되죠, 여러분? will이고요, can이고요. 그 다음 누구? 우리 may죠, 여러분. 하지만 네, 우리 will, can, may 쓰지 않고요. 나 가정법이에요. would, 나 가정법이에요. could, 나 가정법이에요. might를 쓰는데요. 자, 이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만약에요, I will meet you, I will meet you. 나 너 만날 거야. I will meet you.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여러분, 자, will 쓰게 되면 어떤 의미예요? 네, 사실이에요. 가정법은 사실이 아니죠. 일어날 일, 확실한 일을 쓴 게 아니라요. 가정하는 거예요. 반대 사실을 얘기하기 때문에요. will보다 훨씬 더 가능성이 떨어지는 뭐뭐일 텐데 인 would를 쓰고요. 또 I can do it. I can do it. 나 이거 할 수 있어. I can do it. 뭐라고요? I can, I can do it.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 can을 쓰게 되면은요. 나 그거 할 수 있어. 나 이거 할 수 있어. I can do it. 우리 can, can, can. can은요, 할 수 있다라는 무엇을 나타낸 거예요, 여러분? 사실을 나타낸 거예요. 따라서 가정법은 사실이 아니라 네, 반대 상황이에요. 네, 우리 가정한 거기 때문에요. 어떤 의미 우리 네, 거리가 훨씬 떨어지는 네, 가능성이 떨어지는 누굴 쓴다? 우리 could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의 의미를 쓴다. 즉 우리 if절도요. 현재를 가정하지만 시제는 과거 시제를 쓰고요. 주절도요. 현재를 가정하지만 과거 형태의 누구를 쓴다? 우리 조동사를 쓴다. 문제 없으시죠? 죄다, 죄다, 마이너스 1시제인 죄다, 죄다, 마이너스 1시제인 과거를 쓴다. 자, 그렇다면 문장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너라면, 자, 지금까지 우리 해봤죠? 내가 너라면 if I, if I, if I were you, if I were you. 나 그렇게 안 할 것 같아. 나 그렇게 안 해. 아, will이 아니라 I would, I would. 네, 부정문이니까 I would not 하다, do that. I would not do that. 나 그렇게 안 해. I would not do that. 자, 내가 새라면 if I were a bird, if I were a bird. 내가 새라면 너한테 날아갈 텐데 I would, I would, 뭐뭐 할 텐데 I will은 날아갈 거야예요, 여러분. I would fly, I would fly to you, I would fly to you. 너에게로. 문제 없어요. 자, 여러분 우리 비동사는요. 네, 비동사 분명히 표시해 줬어요. 나 과거예요. 물론 현재를 가정하지만 분명히 과거를 써줬고요. 다시 우리 조동사도요. 현재 사실을 가정하지만 네, 가정법 네, 우리 조동사의 과거 형태 써줬어요. 문제 없으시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일반 동사 문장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내가 가지고 있다면, if I 가지다. 우리 have 쓰시면 안 돼요. 과거 쓰셔야죠. If I had, 자, 충분한 돈을 enough, enough, enough money. 내가 충분한 돈을 가지고 있다면 나 저 차 살 수 있을 텐데. 우리 살 수 있다. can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 네, could 쓰셔야죠. I could, I could, I could, I could buy the car.
I could buy the car. 나는 그 차 살 수 있을 텐데. 또 하나 문장 해보도록 할게요. 내가 안다면, 내가 안다면. 여러분 know 쓰시면 안 되죠? 우리 knew죠. 과거 형태. If I knew. 자, 그녀의 전화번호를 하면 허허허 허허허 her phone number인데요. 우리 number만 써보도록 할게요. If I know her number. 그녀의 전화번호를 안다면 나 뭐뭐 할 텐데. will이 아니라 I would 전화할 텐데 call 그녀에게 her, I would call her. 문제 없으시죠? 자, 우리 일반 동사도 확인해 보셨는데요. 자, 일반 동사 여기 have와 know를 과거 형태 쓰셨고요. 과거 형태 썼고요. 또 우리 could, would 과거 형태 쓴 거 확인되시죠? 자, 직직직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록, 비록, 비록 현재 사실을 가정하지만요. 시제는 무슨 시제? 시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시제인 시제는 무엇을 쓴다? 우리 과거로 쓰고요. 네. 또 누구 우리 주절의 조동사도요. 누구 would, could, might로 과거를 쓴다. 그리고 가정법의 이름은 가정법 과거라고 해서 우리 가정법 과거는 결국 누구 현재 사실을 가정한 것이다. 문제 없으시죠, 여러분?
If I were you, I would not do that. If I were you, I would not do that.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to you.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to you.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 buy the house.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 buy the house. If I knew her number, I would call her. If I knew her number, I would call her. If I were beautiful, I would ask him out. If I were beautiful, I would ask him out.
If I were you, I would not do that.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to you. If I had enough money, I could buy the house. If I knew her number, I would call her. If I were beautiful, I would ask him out.